거야, 근데? 날 봐야지. 뚱뚱해서 그래? 다, 답답해 보이나? 이비에스에 그런 수강후기 많이 들어오고. 어? 뚱뚱해서 다 답답해 보이는데 좀 살 좀 빼시죠. 막 이렇게. 진, 진짜 그래요. 진짜 그렇게 얘기한다니까? 되게 마, 마음에 상처받고 막 그래. 어?
신상을 까요.
어?
신상을 까요.
뭐 어떻게 하라고?
신상을 까요.
신상을 까라고?
이름 있을 거예요.
아, 그 양반의 이름을? 어, 안 되지, 안 되지. 아이씨, 안 돼. 그건 범죄야, 범죄. 어? 개인정보를 함부로 이렇게 하면 그건 범죄에 해당돼. 내가 이러면 얘기했잖아. 하고 싶은 거 다 해도 법 안에서, 법의 테두리 안에서 마음껏 해라. 응? 아, 내가 신장만 까기, 까고 싶겠어요. 얼굴을 까고 싶지. <laughs> 근데 그거는 폭행죄라 그래서 법의 테두리 안에 벗어나잖아. 그러면 안 한다니까, 나. 어? <laughs> 아무튼 여기까지. 한 번만 더 해. 아, 나 이거 불